남한 왕자 이승기와 북한 여군 하지원, 이 둘이 만나 사랑에 빠진다면 과연 어떤 그림이 펼쳐질까요? 8일 오후 있은 MBC 드라마 더 킹 투하츠의 제작 발표회에 이재규 PD와 주연 배우인 이승기, 하지원, 이윤지, 조정석, 윤제문 등이 참석했습니다. 드라마 더 킹 투하츠는 대한민국이 입헌군주제라는 설정 아래 북한 여군 김항아와 남한 왕자 이재하가 사랑을 완성해 나가는 휴먼 멜로 코미디인데요. 이승기는 선 공개된 영상에서 실감나는 화생방 훈련을 받는 연기로 눈길을 끌어 군대식에 대한 질문을 받았습니다.
군대라는 게 매력적이라고 갈 수 있고 뭐 매력 없다고 안 갈 수 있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요. 굉장히 재밌게 촬영했고요. 일단 제가 경험이 없는데 감독님께서 그 화생방 했던 사진이나 그런 자료들을 너무 많이 보여주셔서 거의 앞에서 제가 잘 못하면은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막 앞에서 시범도 많이 보여주셔서 제가 너무 편하게 촬영을 했고요. 군대는 뭐 대한민국 남자라면 큰 뭐 문제가 있지 않은 이상 가는 곳이기 때문에 아직 구체적인 시기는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이를 것 같고요. 뭐 언젠간 갈 테니까 갈 때도 이렇게 많이 좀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역대 하지원과 함께 호흡을 맞춘 상대 배우 조인성과 강동원, 현빈 등은 이미 세계적인 스타 대열에 올랐는데요. 이번 그녀의 파트너 이승기 역시 승승장구 대열에 오를 수 있을까요?
이미 뭐 세계적인 스타시고 또 제가 오히려 같이 촬영하면서 또 되게 즐겁고 또 영광인 것 같고요. 같이 뭔가 이렇게 호흡도 잘 맞고 또 촬영장에서 뭔가 이렇게 조합이 잘 맞았기 때문에 드라마가 또 잘 되고 제 영향력은 아닌 것 같고요. 상대 남자 배우가 정말 제가 더 멋있게 바라봐주고 더 많이 아파하고 더 눈물 흘리고 더 많이 울고 그러면 더 같이 그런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열심히 사랑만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상대역 이승기와 9살 나이 차이가 나는 하지원은 이승기가 현장에서 생각보다 그렇게 어리지 않아 연기하는데 편했다고 답변했습니다. 이때 이재규 PD가 키스신은 물론 베드 옆신을 찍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차이가 다른 데보단 좀 더 많이 나요. 근데 워낙 현장에서 생각했던 것보다 승기 씨가 그렇게 되게 좀 나이가 어리지 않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laughs> 때로는 뭐 오빠 같기도 하고요. 뭐 전혀 그런 나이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저 굉장히 재밌게 촬영하고 있고, 네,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편하고요.
오늘 아침에 그 베드 옆신이랑 키스신을 찍었는데요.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너무 재밌게 즐겁게 진짜 연인처럼 촬영했습니다.
해를 품은 달 후속 드라마 더킹 투하츠는 오는 21일 첫 방송됩니다. GHB 뉴스 장소희입니다.